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 팬이라면 너도 알고 나도 아는 뷔의 오랜 소망이 있습니다. 바로 수염입니다. 현재 입국해서 자가격리 중인 뷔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수염 동영상을 인스타에 올려주었는데요. 이 수염 동영상이 있기까지 뷔의 수염과 아미들이 낯가렸던 역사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진짜 수염은 좀 그랬던 시절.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날 브이앱으로 함께하던 뷔는 뒤에 놓인 소파로 이동합니다. 이유는 수염 때문이었습니다. 수염이 조금 많이 걱정이 되네요. 또 수염이 보일 것 같은데? 라는 말과 함께 소파로 이동한 뷔. 얼굴이 안 보인다는 말에 뷔는 다시 자리를 이동하였습니다. 멀어져서 안 보인다고 한 것을 어두워서 안 보인다고 생각했는지 밝은 조명 아래에 얼굴을 비추고는 오늘 수염을 밀면 내일 올라올 것 같아서 면도를 하루 미루고 있다는 설명을 했습니다. 수염과 거리두기를 할 때입니다. 거품 수염만 당당했던 시절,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팔 년 아기의 더 아기 시절. 아기들은 역시 거품들을 좋아합니다. 특히 산타클로스 수염놀이는 국룰이죠. 합성까지 괜찮았을 시절, 지민의 수염 합성 사진을 보고 신나게 웃었다던 구어조입니다. 덕분에 당시 공카에서는 방탄소년단 수염 합성 대란이 일어났는데요. 수염 소년단으로 해서 꽤 많은 짤들이 나왔고, 그로부터 일 년 뒤 정국은 아예 직접 이런 사진을 편집해 올리게 됩니다. 면도까지 공개하는 시절, 여행지에서 세수와 함께 면도까지 선보였던 뷔, 그리고 최근 인스타에 올린 면도 사진까지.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순수 수염이 등장하지 못했습니다. 가짜 수염으로 자신감 충전하는 중. 수염을 길러도 크게 티가 나지 않아 아쉽다는 뷔는 그래서 이십일 세기의 도구들을 이용합니다. 조선시대로 돌아간 달려라 방탄편에서 아마 제일 만족했을 사람은 뷔. 이유는 수염을 붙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역할이 크게 마음에 드는 듯 제작진이 요구하지도 않았지만 수염을 붙이고 열심히 역할에 빠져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어 방탄소년단 콘서트, 대취타 무대 역시 뷔는 풍성한 수염을 붙이고 등장합니다. 남들이 말렸지만 남들이 하면 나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시기. 뷔의 지인들은 인스타에 수염 X에 멋진 것 좀 올리라는 조언을 했나 봅니다. 말대로 뷔는 면도 사진을 다른 사진 뒤로 숨기는 등 조금의 작업을 실시했는데요. 그러면서 수염을 기른 팬들에게 혹시 인증 가능한가요? 라며 팬들에게 수염을 함께 공개하기를 요청합니다. 형도 말렸지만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시기. 이후 뷔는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수염 많이 자랐는데 보여주면 깜짝 놀라겠지?
라고 하는데요. 제이홉 역시 자제해야지 라고 막습니다. 그리고 만 하루가 지나지 않은 다음날 새벽 뷔의 이 동영상이 올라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도 역시나 당당한 공개는 아니라 뷔가 잘 안하는 필터를 낀 상태로 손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모습이 아주 귀여운데요. 뷔에게 미안하지만 수염이 안 보였습니다. 다비드 상에 먼지가 앉은 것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일까요? 어떤 모습이든 어쨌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설레는 하루를 보내고 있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